함께하는 수험생 기도 수능 D48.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요셉입니다. 성경은 요셉을 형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의 삶을 보면 요셉은 부당한 고난을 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받던 요셉은 형들에 의해 구덩이에 던져졌고 형들은 요셉을 죽이고 싶어 했습니다. 결국 그는 버림을 받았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형들의 폭언과 따돌림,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시간들은 요셉에게 무척 외롭고 힘든 상처의 시간, 인생의 광야와 같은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린 상황에서도 성실하게 살았지만 주인의 아내를 겁탈하려 했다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갇힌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외롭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그 인생의 결과가 감옥이라니 마음에 비참함과 씁쓸함이 몰려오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바로의 꿈을 풀어내고 애굽의 총리라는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은 어려움이 하나도 없이 순탄하고 꽃길만 걷는 것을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요셉의 형통은 구덩이를 넘고 유혹을 이기고 감옥을 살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형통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그리스도인의 형통은 하나님의 뜻이 부족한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예기치 못한 고난을 계속해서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고난의 결말을 알기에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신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에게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는 은혜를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주어진 현실 때문에 마음이 답답하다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빠진 광야 구덩이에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입시를 준비하며 마음의 걱정과 근심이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나의 마음에 염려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주님께 솔직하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요셉처럼 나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세요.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나를 두렵게 했던 불안과 두려움은 반드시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광야 같은 수험생활에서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수험생 친구들, 성경이 말하는 진짜 성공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힘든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쓰는 사람은 반드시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요셉과 같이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보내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인생에 찾아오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기 원합니다. 고난 중에도 약속의 말씀을 묵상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수험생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예로 팔리고 감옥에 갇히는 순간에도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요셉의 형통이 모든 수험생들의 삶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의 문제로 인해 마음이 위축되고 힘든 학생들이 있다면 그 마음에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처럼 광야 구덩이를 넘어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모든 학생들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